너 씨.
사랑해 할 때부터 보고 있었어. 크크.
당사자 어순이 본인 앞에서 한 번 더 가볼래.
리액션.
크크크크크.
<laughs> 아, 이 새끼가 자꾸 비즈니스를 거들먹거리네. 그래, 그래, 딱대, 이 새끼야, 딱대. 야, 리액션 들어간다.
잘해봐. 또 늦게 했다가 두 번 하지 말고.
아가리 벌려, 이 리액션 들어간다. <laughs> 와, 씨발, 냉장고에서 소주 하나, 와, 깡소주 드링킹하고 해도 됨? <laughs> 나 맨정신으로 못할 것 같은데. <laughs> 어. <clears throat> 하지 마!
클릭.
<laughs> 하지 마, 힘들어. 늦잠마! 하루는 아이스크야.
크크크크 시발년.
이 씨발 뭔가 맡으면 안 되는 지독한 냄새인데 약간 다시 한번 그 손이 가는 그런 새우깡 같은 그런 냄새랄까? 이 새끼 질기네 이거. 야, 리액션 들어왔다 보고 가라. 늦잠 형어저 사마. 이츠모 시테르. 한 번 더다. 늦잠 형어저 사마. 이츠모 시테르. 씨발, 이렇게 된 거 서로 망가져보자. 개새끼야. 리필도 들어왔네.
뱀 때려도 난 즐겁다. 그 할 일 끝났다. 그럼 이만.
<clears throat> 아니야, 야 잠깐만 기다려봐. 야, 늦잠이 지금 내 방송 보냐? 아니 씨발, 보치 목소리 어디 갔어?
집에서 춤추다 가족한테 걸린 기분 크.
보치 목소리 어디 갔어? 아, 안 봐? 아, 씨발 까비. <laughs> 바로 AI 보치 목소리 꺼낼라 했죠. 아니야, 저거 솔직히 나 저거 어디 있는지도 몰라. 근데 이제 저거 보이스. 아, 네, 늦잠냥 사랑해. 리액션 끝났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만, 이제 그만 시켜주세요. 진짜 힘들어요. 저 진짜 손, 진짜 저 오한이 막 느껴지고 막 힘들고 막 그래요. 예.